미팅을 나갔어. 미팅 나갔는데 그렇게 막 마음에 드는 애 없어가지고 그냥 놀자 이러고서 막 술게임하고 놀았어. 그랬는데 어떤 애가 너무 나랑 죽이 잘 맞아서 같이 MC를 보내. 하나, 둘, 셋. 알로.
Hello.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진짜 제일 바랬던 광고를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틴더 광고를 받게 됐습니다.
우리의 서동요 기법이 성공했어.
예이! 우리가 하도 틴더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한 번쯤은 우리에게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내심 기대를 했었었거든요.
언젠가는 이 외침을, 이 소문을 듣고서는 우리에게 광고를 내려주실 거라는 우리의 서동요 기법이 성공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틴더를 계속 써왔잖아요. 사실 이거는 광고도 광고지만 그 구독자님들도 되게 요청이 많았었어요. 그동안에. 어떻게 쓰는지, 그리고 어떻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 팁 같은 게 있으면 알려달라는 요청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그런 팁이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틴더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간단하게 어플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맨 처음에 들어가면 약간 자기가 만나고 싶은 대상을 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남성, 여성 둘 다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만나고 싶은 연령대를 설정을 해서 최소의 걸음망은 두고서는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지인들을 연락처를 이제 차단을 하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왜 약간 틴더를 돌리다가 아는 사람 만나면, 아, 내가 뭐 죄 지은 건 아니지만 조금 뭐 좀 민망할 수도 있잖아. 왜 저희도 약간 호주에서 틴더 같은 거 쓸 때 친구들 만나면 일부러 매치한 다음에 메시지 보낸 적이 있거든요. 야, 너 뭐냐? 이러면서 야, 좀 요즘 궁한가 보다?
<laughs> 맞아.
이러면서.
맞아.
<laughs>
우린 일부러 그렇게 써. 오히려 걔가 나한테 하기 전에 내가 먼저 놀리는 게 나아.
아, 맞아?
약간 그래도 민망하잖아.
맞아, 맞아.
미팅 나갔는데 자기 절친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약간 그렇잖아.
난 제동이랑 키스하고 싶지 않아. <laughs> 약간 그런 거라고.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뭐 프로필 설정을 해서 간단하게 자기 소개를 하고, 음악 취향이나 뭐 자기 인스타그램 계정 같은 거를 걸어놔서 소개를 할 수도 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진 같은 게 뜨겠죠. 그러면 이제 오른쪽으로 스와이프 하면은 like가 되는 거고, 왼쪽으로 하면 nope이 돼서 거절이 되는 거예요. 뭐 별로 어려울 건 없어요. 저희는 좀 프로필 설정 같은 거를 할 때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왜냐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막, 아, 가입해봤는데 다들 너무, 너무 저돌적이더라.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저희 나름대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필 설정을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프로필로 좀 내가 왜 이 어플에 들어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조금 먼저 힌트를 주면은 약간 서로 목적이 다른 사람들은 딱 그거 보고서는 아, 얘는 나랑 목적이 다르네 하고서는 바로 nope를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근데 저는 좀 너무 막 진지하게 이런 사람은 싫고요, 뭐 저런 사람은 싫고 약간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조금 위트 있게 나는 적었던 것 같아. Yeah, you're cute, but are you good for my mental health? 이렇게 했거든.
이게 뭐냐면 약간 너 잘생긴 거 알겠어. 근데 너 내 정신 건강에도 좋니? 라는 뜻인데, 왜냐면 매치를 된다는 건 나도 like를 보내고 그 사람도 like를 보내야 매치가 되는 거잖아. 그럼 내가 그 사람이 좀 잘생겼다고 생각했으니까 like를 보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알겠어. 네가 잘생긴 건 알겠어. 근데 이제 내 멘탈에도 네가 좋을 것이냐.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상한 메시지를 보낼 애들은 보고서는 메시지를 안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우회해서 메시지가 오겠죠. 그래서 나는 이거 걸어놨을 때 막 엄청 그런 거 많이 받았어. 막 이게 뭐 멘탈 헬스에 완전 자기는 뭐 건강한 사람이래. 그래서 그 사람도 어쨌든 like를 줘서 마음에 들면 어필을 할 거 아니야. 약간 근데 내가 프로필에 그런 선언을 해놓으면 좀 그거에 맞춰서 접근 방식을 바꿔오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그래요. 아, 이런 거 해도 이상한 거 보낼 것 같잖아요. 의외로 진짜 이런 거 하나 해놓는다고 안 보내요. 그러니까 왜냐면 굳이 걔네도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응답 안 해줄 것 같은 사람한테 할 필요 없잖아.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조금 더 직설적으로 했는데 뭐라고 했냐면 be kind otherwise be quiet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너 친절하게 할 거 아니면 입 다물어.
<laughs>
<laughs> 야, 좋은 말 할 거 아니면 조용히 라고 했어요. 이거 약간 근데 라임을 맞췄어요. 저는 좀 강력하게 말했잖아요. 그래서 전 솔직히 그렇게 설정하고서 이상하게 연락 오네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딱 봐도 내 성격이 보이잖아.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적어 놓으면 약간 대화를 하다가도 맨 처음에는 그냥 뭐 그래도 연락할 수 있어. 근데 뭔가 하다가 좀 내 마음에 안 드는 말을 했어. 그러면 어차피 나는 이미 프로필을 걸어놨기 때문에 그냥 바로 너 좀 말 이상하게 하네. 그냥 be quiet 이러고 그냥 like 취소하고 그냥 바로 차단하기도 쉬워요.
맞아, 맞아, 맞아.
내 안에서 뭔가 딱 그 기준이 있고 이 사람도 내 기준 알고 있는데 말 건 거니까.
그래서 저는 대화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러면 전 이렇게 막 언급을 해줬어요. 아, 너 내 프로필 안 읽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걔네가 뭐, 아, 안 읽어봤는데 지금 한번 읽어볼게 막 이렇게 얘기하면 다시 상기시켜줄 수 있는 거지. 난 그런 식으로 대화하고 싶지 않다 이렇게. 근데 뭐 애초에 그런 식으로 대화하지 않고 싶으면 그냥 씹어도 그만이긴 하지만 먼저 걸러지는 거지. 그렇게 설정을 하면은. 그리고 그렇게 설정하면 수영이 말처럼 좀 대화거리도 많아져요. 약간 그렇게 하면은
맞아. 첫 말고 틀기도 좋아. 근데 이제 뭐 연애만 하려고 이 어플을 사용한다라는 인식도 좀 있는데 이걸로 친구들을 많이 만들 수도 있는 게, 만약에 여행을 간다거나 그랬을 때 당장 그 지역에 사는 친구를 당장 만들 수 없잖아요. 물론 뭐 오프라인에서 자연스럽게 만날 수는 있겠지만 약간 요즘 언택트 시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사람이랑 바로 친해질 만한 기회가 되게 없는데 약간 틴더가 그런 장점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맨 처음에 호주에 갔을 때도 뭐 어학원에 가면은 뭐 많은 친구들 있지만 사실 호주 현지 친구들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거기는 영어를 배우러 오는 곳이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뭐 틴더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랬어. 그럼 정말 불특정 다수의 호주 사람들이랑 많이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데이트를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기 여행을 왔는데 뭐 좋은 술집 같은 거 추천해줄 수 있어? 이렇게 대화도 하고 추천도 받을 수 있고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미팅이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 자리잖아. 근데 미팅에서 친구 사귀는 경우도 있잖아. 뭔지 알겠어? 저는 되게 친한 친구를 사귀었어요. 틴더를 통해서. 그래서 지금 그 친구랑 친구가 된 지 1년이 넘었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 <laughs> 미팅을 나갔어. 미팅 나갔는데 그렇게 막 마음에 드는 애 없어가 그냥 놀자 이러고서 막 술게임하고 놀았어. 그랬는데 어떤 애가 너무 나랑 죽이 잘 맞아서 같이 MC를 보내? 그래가지고 걔랑 친구가 됐네? 약간 이런 것처럼 이제 막 틴더도 하다 보면은 가끔씩 진짜 대화가 엄청 잘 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대화가 잘 통한다고 해서 항상 난 얘 여자친구가 되고 싶다로 항상 이어지진 않잖아요. 쟤랑 친해지면 좋겠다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애랑 매치가 됐는데 대화를 했는데 대화가 진짜 너무 술술술술술 잘 되고 관심사도 너무 잘 맞고 자기 전 여친 얘기하고 나한테 나도 내 전 남친 얘기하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막 야, 너 그렇게 하니까 네 연애 실패한 거야 이러면서 막 서로 막 연애 조언해주고 틴더로 막 연락을 한 달 동안 했어요. 안 만나고 엄청 친해졌는데 근데 솔직히 그때까지는 안 만났으니까 만나면은 또 뭐 그런 텐션이 바뀔 수도 있겠다고 가능성을 아예 배제하진 않았죠. 그러고 딱 만났는데 왜 그런 텐션이 안 생겼냐면 얘랑 저랑 나이 차이가 <laughs> 10살이 차이가 나요. 이 친구는 20살이고 저는 한국 나이로 30살이었어요. 그때 작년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연락하다 보니까 이제 다 얘기를 했죠. 자기 대학교 1학년 이제 입학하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 너무 웃긴 거야.
언니 10년 전 얘기.
만났는데 너무 어린 거야. 20살이 보기에 난 너무 어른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우리 둘 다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이모가 나왔네?
이모 정도는 아니다, 솔직히. 아니, 그래서 우리 둘 다 딱 만났을 때 야, 너 우리 좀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긴 한다. 약간 이런. 근데 대화가 엄청 잘 통했다 했잖아요.
음.
한 달 동안 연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실제로도 만났는데도 대화가 너무 잘 통하고 너무 재밌는 거야, 노는 게.
약간 세대를 초월한 우정.
근데 세대 차이가 없다고 할 수 없는 게 솔직히 말해서 나는 솔직히 MZ세대 묶을 게 아니라고 생각해. 왜냐면 나는 네이촌 세대고 걔는 틱톡 세대란 말이야. 아무튼 그 친구는 이제 Gen Z잖아요. 약간 연애 감정으로 발전하진 않더라고요, 우리 둘 다. 근데 이제 워낙 한 달이 넘게 연락만 했었으니까 만났을 때도 전혀 어색하지 않았고 그냥 몇 번 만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둘 다 그런 감정이 아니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친구가 된 거예요. 근데 진짜 제가 좋았던 점은 아까 수영이가 말했던 것처럼 워홀로 이제 호주에 있다 보면은 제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특히나 호주 대학생 친구를 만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얘는 호주에서 나고 자란 호주인 대학생 친구니까 얘랑 이제 놀다 보니까 걔 친구들도 소개받게 되고 친해지면 막 나 내 친구랑 어디 가는데 같이 갈래? 약간 이렇게 하잖아요. 같이 이렇게 어울리다 보니까 제가 어느새 호주 대학교 친구들을 사귀게 된 거예요. 이 친구 한 명 덕분에. 언니는 어떻게 하면 친구 사귀어? 이게 막 친구를 한 번에 내가 얘도 따로 사귀고 얘도 따로 사귀고 얘도 따로 사귀고 이런 경우보다 보통 한 명을 제대로 된 친구를 사귀어서 걔 친구를 소개받고 소개받고 이런 경우가 더 많았단 말이야. 꼭 이 친구뿐만 아니라. 더 좋았던 거는 얘네랑 친구를 하다 보니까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얘는 Gen Z에다가 호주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문화를 되게 많이 겪을 수 있게 됐고 겪을 일 없는, 내가 겹칠 일 없는 사람들이랑 <laughs> 모르는
모르는 세대의 문화를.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한국에 있고 언니가 이제 그 친구랑 호주에 있을 때 친구가 돼서, 근데 저는 맨날 언니랑 영상통화를 한다고 했잖아요. 진짜 맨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걔가 뭐야 얘 너 동생이야? 이렇게 하면서 저랑도 이제 얘기를 많이 하게 됐단 말이에요. 내가 느낀 건 나도 Z세대야. 나도 96년까지 쳐준다고 했거든?
어, 너 Z세대야?
Z세대로 껴달라고 하고 싶어. 나 좀 껴주라.
응, 응.
호주에는 그 한국인 2세, 3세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얘 친구들이 이제 한국인 2세, 3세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호주에서 나고 자랐어. 근데 대학은 한국에서 가보고 싶어 해서 대학을 간다거나 막 그런 애들이 많아서 막 뭐 너 내 친구들 소개시켜줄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도 좋아 막 이러면서 외국인 친구, 어쨌든 근데 그 사람도 외국인이죠. 그냥 인종만 한국인인 거고 호주에서 나고 자랐으니까.
왜냐면 3세인 경우가 많아서 그냥 생각도 외국인이고 한국말도 그렇게 막 유창하지 않은데, 근데 이제 한국에 대한 약간 그런 그리움? 환상이 있더라고. 로망 중에 하나가 20살 됐을 때, 저희는 20살 되면 뭐 유럽 여행 가는 게 로망이잖아요. 그것처럼 호주에서 나고 자란 한국인 애들은 20살 됐을 때 한국 여행 가는 게 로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2세, 3세 한국인들이 되게 많다고 했잖아요. 우리는 옛날에는 막 그렇게 생각했어. 옐로우 피버, 막 거르는 법 이런 거 보면 동양 문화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막 주의하고 이렇게 생각을 했다. 근데 그것도 맞아요. 약간 우리 나이 때인데 유난히 나보다 막 동양에 대해서 할 말이 더 많고 그러면 뭐 옐로우 피버일 가능성도 있는데, 근데 Gen Z들은 좀 다를 수도 있는 게 케이팝이라는 문화 자체가 동양 문화에 관심이 많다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장르예요. 만약에 뭐 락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힙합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케이팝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이런 것처럼. 그래서 사실 지금 막 Gen Z 세대 같은 경우한테 막 케이팝 많이 하네? 쟤 옐로우 피버인가 봐 하기가 좀 그래.
그러니까 진짜 너무 대중화가 된 거야.
K-드라마 그냥 우리가 뭐 넷플릭스 볼 때 프랑스 영화도 있고 뭐 미국 영화도 있고 이래. 그래서 프랑스 영화 재밌는 게 많아서 많이 봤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막 프랑스를 좋아하고 막 프랑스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그걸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거기 장르 중에 하나로 보는 것처럼 얘네한테도 K-팝이나 K-드라마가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근데 사실 나는 언니도 그렇지만 나도 지금 당장 내가 뭐 20살, 21살 한국인 친구도 20살, 21살 친구는 만들기가 어려워. 이런 뭔가 다른 문화권, 다른 세대의 친구를 만들어서 되게 편하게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엄청 신기하고, 만약에 언니가 틴더를 안 썼다면 겪을 수 없는 경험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친구랑 1년 넘게 지금 좋은 사이를 유지를 하고 있고 정말 친한 친구로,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되게 다른 것 같아. 근데 이제 애초에부터 아, 나는 뭐 틴더는 가벼운 만남만 원하는 사람만 있잖아, 이런 식으로 딱 선입견을 가져버리면 이런 기회조차 생기지 않는 거지.
그리고 난 드리고 싶은 게 그런 목적을 가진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야. 당연히 거기에는 다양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할 거니까.
그리고 나는 솔직히 가벼운 만남을 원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도 않아. 그 틴더라는 어플을 이용하는 정말 다양한 목적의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 그냥 그 목적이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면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가능성은 되게 다양한 건데 애초부터 내가 딱 판단을 하고서 거길 들어가 버리면 이런 가능성을 다 닫아버리는 거지. 막 예를 들면 내가 그 20살짜리 애랑 얘기를 했어. 얘기했는데 대화는 잘 통하지만 아, 얘 너무 어려. 내 연애 상대로 아니야. 이러고 내가 아, 얘 연애 상대 아니라서 그냥 더 안 만날래. 이랬으면 내가 얘랑 친구가 안 됐겠지.
그리고 경계심이 있는 것도 당연하고, 그러니까 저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프로필 같은 거에서 자기의 의사 표현을 명확하게 명시를 해놓으면 별로 마주치고 싶지 않은 상황을 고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좀 추천을 드리는 건, 저는 조금 대화를 좀 많이 하고서 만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대화를 좀 안 하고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대화 안 하고 만났을 경우에는 약간 좀 약속을 제대로 잡는 거지. 뭐 그냥 아, 우리 언제쯤 뭐 보자 이렇게 하다가 너 지금 어디야? 약간 이렇게 하기보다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레스토랑이 있는데 거기서 같이 저녁 먹을래? 이러면은 아, 오케이. 거기 레스토랑에서 같이 저녁 먹자. 그럼 애초에 그 레스토랑에서 만날 거 아니에요? 뭐 별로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그럼 밥만 먹고 헤어지면 그만이고 내 스타일 아니야. 그럼 아, 그래 그래 이러고 매치 취소하면 그만이야. 좀 정 걱정이 되신다 하시면은 좀 대화를 많이 해보고 만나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일날 만나실 거면은 그냥 딱 제대로 된 약속을 잡고 만나시는 게 좋겠죠.
근데 오히려 틴더의 장점은 약간 그런 거지. 실제로 만나기 전에 엄청 대화를 많이 할 수 있다는 거. 사실 막 그냥 미팅 소개팅 같은 거 막 해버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사실 대화를 많이 안 해보고 만나는 경우가 더 많잖아. 그런 것도 있어. 그리고 소개받았을 때 중간에 낀 사람 약간 눈치 보여가지고 내 의사표현을 잘 못한다거나. 근데 사실 틴더는 그런 거를 이제 신경 쓸 필요 없이 만남을 진행을 할 수 있는 거잖아.
예를 들면 소개팅을 받아. 그럼 친구가 나 내 친구 진짜 괜찮아. 소개해줄게 이랬는데 내 스타일 아닌데 막 소개받아야 될 수도 있잖아.
사진 보고서는 내 스타일 아닌데? 이렇게 친구한테 눈치 보이는 경우 많잖아. 괜찮네 하고서는 그냥 받을 때도 있잖아. 안 괜찮은데.
연애를 시작되려면 어쨌든 취향이 맞아야 되잖아. 그게 막 꼭 엄청 막 미남이고 미녀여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사람마다 다 자기가 원하는 취향이 다를 텐데 나의 취향이 맞는 사람을 먼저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서로. 물론 나만 선택하는 거 아니야. 서로 선택을 해서 매치가 돼야지 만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언니 어떻게 그렇게 틴더에서 그렇게 잘생기고 좋은 사람을 만났어요 하는데, 나는 오히려 이게 틴더에서 더 가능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틴더에서 만난 뭐 지독한 연애썰 이 사람이 있는데 내 취향인 사람으로 일단 1차적으로 골랐고 그 친구랑 만나기 전에 한 달에서 두 달가량을 그냥 연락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만났을 때 그냥 너무 자연스러웠어. 그리고 너무 감정 소모도 하지 마세요. 틴더는 진짜 선택지가 많거든요. 한번 돌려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틴더의 재밌는 점은 뭐냐면 굳이 내가 대화를 하지 않고 만나지 않아도 이거 넘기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가거든요.
사진이랑 자기소개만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
맞아, 맞아. 그냥 사람 구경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그리고 이제 저는 약간 한국에서 조금 팁을 조금 더 드리자면, 이게 틴더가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엄청 대중적이거든요. 뭐 호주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진짜 이거를 정말 많이 써요. 그래서 엄청 대중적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사용하시면은 생각보다 외국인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친구를 한번 사귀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국에서 틴더 한번 깔아보시면은 그 외국인 친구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은 약간 일부러 여행 가서 틴더를 많이 켜. 그래서 왜냐면 현지 사람 만나가지고 대화할 수 있는 바로 방법이 그게 제일 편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 많아. 틴더프로필 같은 거 뭐 이 지역에 뭐 3일 동안 있을 건데 나랑 놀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해놔서 오히려 외국인들은 여행 갔을 때 더 많이 쓰는 것 같기도 해. 그래서 나도 내 한국 친구들도 막 외국인 친구 틴더로 만들었다 한 친구도 있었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글로벌 브랜드 틴더의 은혜를 받아서 저희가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지금까지 되게 질문 들어왔던 것들 그리고 해보고 싶었던 이야기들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재밌었어.
그래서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
부탁드려요. 안녕.
We've said our goodbyes, but we won't go home just yet.